모야 모야 노랑 모야, 니 언제 커서 열매 열래. 훗기달 크고 훗달 커 7, 8월에 열매 열지. 물꼬나 청청 흘러놔두고 주인네 양반 어디가 문어야 전복 손에 들고 첩의 방에 놀러가소. 숟가락 단만에 새니라고 더디나 더디다 더디다 점심 재미가 더디다. 다풀 다풀 타박머리 해다진내 허대간 울엄마 산소들 점심 먹으러 나는가요.
모야 모야 노낭 모야, 니 언제 커서 열매 열래. 이달 크고 후달 커서 7, 8월에 열매 열지. 물꼬나 청청 흘러놔두고 주인네 양반 어디 갔소. 문어야 전복 손에 들고 첩의 방에 놀러갔소. 숟가락 단반에 새니라고 더디다. 더디다 더디다 점심 재미가 더디다. 다풀 다풀 타박머리 해다진데 어디라. 울엄마 산소등에 천목으로 나는가요.